그 아까 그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토론하는 거 제가 쭉 봤는데 이 차 상법 개정 이후의 과제들도 쭉 미리 말씀을 하시는데 이 과제들이 전부 다 하나같이 다 기업에 대해서 상당한 규제를 하는 내용들이거든요. 저는 이게 계속 기업에 이렇게 돌만 얹어서 기업이 과연 버텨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우려가 진심으로 듭니다. 실제 관세 십오 퍼센트는 우리가 뭐 저기 뭐야 일본과 마찬가지라고 하더라도 기업 입장에서는 안 내던 돈을 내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미국 기업들과의 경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는 기업들이 굉장히 불리해진 상황인데 기업들의 비용을 아끼고 경쟁력을 높이고 어, 정부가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도 모자랄 판국인데 지금 노란봉투법, 상법부터 시작해서 전부 어, 기업의 부담을 지었고 이 차 상법 개정 이후에 또 추가 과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첫 번째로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자사주 소각은 발행 주식 수가 줄어들어서 실질적으로는 그 착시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말씀드렸지만 자사주가 소각돼, 소각한다고 해서 주가가 항상 오르는 게 아닙니다. 그 회사의 그 본질 가치가 제일 중요해요. 만약에 회사가 영업이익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그냥 법에 따라서 자사주를 소각한다라고 하면 그게 어떻게 호재겠습니까? 보통 자사주를 소각하는 거는 그만큼 회사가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약간 좀 자신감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이 깎이더라도 어, 그 기존의 자사주를 소각을 해버리면 발행 주식수도 좀 줄어들고 실질적으로는 그 회사 입장에서는 어 뭔가 자사주를 팔 수도 있는데 팔지 않고 소각할 정도로 회사의 자금이 넉넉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본이 그만큼 많이 축적돼 있고 이익잉여금 같은 게 많이 쌓여 있어야 자사주를 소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자사주 소각이 호재로 인식되는 것이지 자사주 소각 자체는 중립적인 이슈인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업의 그 비용이 늘어나는 방법으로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한다라고 해서 모든 기업이 자사주를 소각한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주식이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